보아도 알 수 없는 천국의 신비 2-2번. 당신은 마음 밭에 가라지가 보이나요? 내 마음 밭에 좋은 씨를 아무리 많이 뿌려도 신앙의 잠을 자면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립니다. 그 가라지가 보이지 않으면 천국의 아들로 시작되었으나 악한 자의 아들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결국 곧 혼의 구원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의식 곧 혼의 의식을 깨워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즉 내가 지금 육신을 따라 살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있는지 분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육신을 따라 살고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밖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이 내 몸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증거로 메마르고 건조한 믿음 생활, 즉 생명이 흐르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천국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삶을 경험하며 살고 있지 못하다면 그것은 당신 안에 가라지가 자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합니다. 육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국을 누리는 삶, 즉 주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